오늘도 비 소식입니다. 현재 레이더 영상을 보시면 중부와 전북, 경북 지방을 중심으로 산발적으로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차츰 전국 대부분 지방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내일까지 영동 지방에 최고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충청과 남부 십에서 칠십, 수도권 지방에서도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가량 내리겠고요. 특히 영동 지방에서는 내일 새벽까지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안팎의 세찬 비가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날은 어제보다 더 서늘해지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 서울이 십팔 도, 춘천 십오 도, 대구 이십일 도로 어제보다 이 도에서 육 도가량 낮겠습니다. 오늘은 전국에 비가 오겠습니다. 동해안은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 너울성 파도도 밀려오겠습니다. 한낮 기온 서울이 십팔 도, 대전 이십이 도, 대구 이십일 도가 예상됩니다. 이번 주 내내 비가 자주 내릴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